헤헤헤헤헤 하나를 조심해야 돼. 하나를 조심해. 헤헤 헤이! 아, 시지노! 아, 제르소! 어, shit! Shit! No! 네, 호두입니다. 자, 제가 처음으로 광양에 도착했습니다. 처음으로. 자, 오늘 전남점을 보기 위해서 광양에 왔는데, 야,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예, 어쨌거나 팀이 약간은 조금 어수선한 분위기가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요 분위기를 또 잘 극복을 해서 오늘 이 먼 원정 꼭 오늘 또 승리를 갖고 다시 인천으로 올라갑시다. 가봅시다. 출발. 자, 오늘 오늘 김건웅 선수가 처음으로 영입이 됐는데 오자마자 바로 선발이에요. 예, 진짜 잘해주길 바랍니다. 예. 헤이! 자, 바로 선수 지금 부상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제르소! 제르소! 와! 아, 무고사를 줘도 괜찮을 뻔했는데. 헤헤헤헤헤 하나만 조심해야 돼. 하나만 조심해. 헤헤! 헤이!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아, 단 한 번의 공격이었는데요. 단 한 번. 그러니까 이 전남이 이런 게 무서운 거예요. 이런 게 무서운 거야. 한 손에 가득 채운 샴페인과 인천 무고사! 인천 무고사! 아우 씨, 미치겠다.
Shit! Shit! No! Oh, shit! Shit! No! 와! 이게 이런 한 방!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니까! 와! 저 순식간에 어떻게 넣을지도 몰라요! 한 방의 킥으로 박승호 선수에게 일 대일 찬스를 준 것 같아요. 자, 이건 진짜 귀중한 동점골이에요. 진짜 귀중한 동점골. 할 수 있어, 인천! 짜보사! 짜보사! 아! 아! 아, 저걸 어떻게 막은 거야 도대체? 아, 미치겠네 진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오케이. 아승호 good! 아승호 good! 아! 자, 후반전 들어서도 계속 두들기곤 있는데, 하, 이게 진짜 하나 걸려야 되거든요, 하나가. 아, 신진호! 아, 잘했어! 아! 자, 조심해야 돼, 제발. 제발 조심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진짜. 할 수 있어, 인천! 아, 지금 팔십육 분인데. 아, 아, 홍인! 야, 이 아, 너도!
아,
선정 페이지로 바로 이동이 됩니다.
여름철 맞이해서 새로운 위기가 찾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 당첨되신 분께서는 후문 외관에 위치한 안내센터에서 경품을 수령해 주시고, 안내센터는 경기 종료 후 이십 분까지만 운영되며 경품 수령 당일에만 가능하오니.
예. 이주용 선수도 부상을 당하고, 아.